반드시 성령님께서 내게 사랑할 수 있는 기회, 사랑을 행할 수 있는 기회, 그걸 주셨을 때 그걸 놓지 않는 거예요. 사랑은 여러분들이 큰 것을 해줘야 사랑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이 여러분 이름만 불러줘도 여러분은 어때요? 그죠? 우리의 온 마음이 다 녹아내리죠. 그 사랑 때문에. 내 이름을, 내 이름 석자를 아니면 두 자를 불러준다는 그 사실에 우리가 감격해서. 그냥 지나가면서 웃어만 줬어도 그 상대는 여러분이 사랑으로 행했기 때문에 사랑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말을 했어요. 제가 중고등부 교사를 할 때 뭐 우리 반 아이들 숫자가 많죠. 뭐 스무 명이 넘을 때도 있었고 보통 열 뭐 몇 명이죠. 근데 신기하게도 제가 한 가지 정보를 접하게 됐는데 그 모든 아이들이 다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느냐면 우리 선생님은 나를 제일 사랑해. <laughs> 우리 선생님은 나를 제일 예뻐해. 나를 제일 기뻐해. 근데 제가 그들에게 다 똑같이 시간을 내줬거나 똑같이 이렇게 관계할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니었거든요. 단지 한 아이 한 아이를 내가 만났을 때 최선을 다했던 거예요. 내가 어떤 아이하고 있게 됐을 때 그 아이에게 내 마음을 다 쏟는 거예요. 상담을 해줘도 아주 마음을 다 쏟는 거예요. 잠깐 같이 뭔가 일을 할 때도 그 아이에게 마음을 다 쏟는 거예요. 뭐 기도를 해주게 돼도 마찬가지고. 그것이 제가 어, 어떤 의무감에서 일로 생각하고 단지 사역으로만 생각하고 뭐 내가 교사로서 어, 당연히 해야 되는 의무다 이런 생각에서가 아니라 난 사랑하기를 원했어요. 사랑하기를. 정말 사랑하기를. 어떤 아이 같은 경우는 거의 대화해 본 적도 없어요. 뭐 그럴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서 예를 들면. 그런데도 그 아이는 내가 자기를 바라만 봐도 자기를 제일 사랑한다고, 자기를 제일 좋아한다고 그렇게 느끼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알았어요.
모든 사람을 우리가 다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길이 무엇인지. 말하자면 세계 열방을 위해서 우리가 간절함으로 기도한다면 그 순간에 나는 열방에 있는 모든 민족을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내가 우리 성도 모두 모두를 다 모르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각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눈물로 중보할 때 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을, 모든 가정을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웠게도 제가 그 뭐 메일을 받을 때도, 받을 때도 그런 메일을 간혹 받아요. 꿈에 자기 가정에 오셔서 <laughs> 때로는 꿈에 <laughs> 자기에게 무엇을 했다고 이렇게 간증할 때 그런 메일들을 보내줄 때 제가 생각할 때는 어, 나 이분을 <laughs> 만난 적도 없는데, 나 이분의 가정을 찾아간 적도 없는데, 근데 이제 나중에 성령께서 저에게 알게 하신 게 있었어요. 정말 어, 사랑하기로 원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모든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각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것을 제가 사랑으로 했다면 그건 정말 그 가정을 사랑한 것이고 그 성도를, 그 성도들을 사랑한 것이라고 말해요. 내가 모든 나라로 가지는 못하지만 간절히 그 나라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때 그 나라, 그 민족을 사랑한 것이라고 말해요. 근데 이제 그렇게 훈련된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이제 사역을 맡기면 그들은 계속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여전히. 사랑이 목적이죠. 그죠? 사랑이. 사역이 목적이 아니라 그 사역을 통해서 자기가 뭐 알려지는 거, 인정받는 거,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사랑, 그 사랑으로 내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나 아닌 모든 내 이웃들을 사랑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그것이 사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이 여러분을 들어 쓰시는 그런 마지막 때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사랑을 계속 연습하세요. 훈련하세요. 지금 우리가 사랑을 주제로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남편부터, 아내부터, 부모부터, 자식부터 사랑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 예, 여러분을 테스트하시고 거기서 합격하면 더 많은 영혼들을, 또 거기서 합격이 되면 또 더 많은 영혼들을, 여러분이 사랑할 수 있는 그 범위, 지경이 자꾸만 넓어져요. 커집니다. 제가 그것을 깨달아요. 하나님이 어떤 대상을 우리가 사랑하기를 원했을 때, 그래서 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죠? 중보하잖아요. 그럼 기도로만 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또 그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제가 중보로만 여러분을 섬겼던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사역을 통해서 실제로 여러분을 이렇게 사랑으로 섬길 수 있게 하신 것처럼 또 세계 여러 나라 여러 도시로 나가서 많은 영혼들을 섬기도록 하시는 것처럼 사랑에 붙잡혀 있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사랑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은 제가 이 주제로 나누면서 제가 서두에 그런 말씀했어요. 사랑은 너무 아름답고 숭고한 덕목을 가진, 즉 온전한 인격을 요구하는 가장 고상한 본성입니다. 우리의 존재의 시작이 바로 이 하나님의 이 사랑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것은 바로 사랑을 행하신 것이라고 했죠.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사랑을 부어주셔서 우리 또한 사랑하는 자로 존재하면서 또 영생하게 하셨습니다.
즉 창조주이신 그가 피조물 중 인생에게만 유일하게 가장 특별한 호의와 은혜를 베푸셔서 자신의 형상을 주셔서 사랑이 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당신의 형상대로 지어서 사랑하는 존재로 우리가 지은 바 되었기 때문에 비로소 하나님과 교제가 가능한 거예요. 사랑이신 하나님은 사랑을 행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로 당신의 형상대로 지어서 사랑을 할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교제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나님과 사귐, 사귐이라는 말은 교제하는 것, 함께 참여하는 것, 또 이렇게 나누어 주는 것, 전이시키는 것, 그것을 의미하는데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존재로 지은 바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무엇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가? 무엇으로 하나님과 사귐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친밀해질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뭐예요? 사랑이에요. 사랑이에요. 사랑할 마음이 없으면서 내가 하나님과 친밀해져야지, 하나님의 벗이 돼야지. 이것은 영원토록 하나님과 일치할 수 없는 어긋난 길이에요. 하나님과 정말 친밀해지기를 원한다면 사랑, 여러분이 사랑에 붙잡히셔서 사랑을 계속 연습하면서 사랑에서 여러분이 자라가야 돼요. 사랑하는 일에 있어서 여러분이 성숙해 가야 돼요. 그러면 자기 자신도 모르게 자기가 하나님과 친구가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친구로 인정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계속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와 교제하신 거예요. 그거 아세요? 여러분이 막 누군가를 위해서 마음을 쏟고 그 사람이 아플 때 아파하고 그 사람이 기쁠 때 막 기뻐하고 그 사람이 도움이 필요할 때 내가 실제적인 도움이 되고 그 시간들 있잖아요. 그 순간들 있잖아요. 그 순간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그 사랑을 같이 하고 계신 거예요.
저는 얼마나 이것을 많이 경험했는지 몰라요. 나하고 무관한, 응? 뭐 혈연관계도 아니요. 무관한 사람들의 아픔을 내가 우연히 알게 됐을 때 그것 때문에 제가 아파하고 제가 탄식할 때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한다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되느냐. 사랑이요. 제 자신으로는 불가능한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사랑이 저에게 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상 때문에 제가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밥을 못 먹는 거예요. 그 대상의 그 너무나 힘든 그 상황, 그 어려움들, 고통들 생각하니까 제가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때 제가 알았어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하나님이 나를 사로잡으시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나와 완전히 하나로서 충만하게 내 속에서 그 사랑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의 벗이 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싶으세요? 계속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 관계하게 되는 모든 사람들을 끊임없이 사랑하시면 돼요. 사랑으로 그들을 섬겨드리고 위로해드리고 도와드리고 그렇게 하면 돼요.